저 시계가 보장하가 6시 돼가 있거든. 시계가 곧 남이었잖아. 그래가, 아이고, 아, 뭐지, 또야 하나, 전화기가 하나. 뭐, 카메라, 이거, 텔레비 앞에 있네, 텔레비 앞에. 카메라. 아니, 뭐야? 이거 나.
저거 해라, 어머니. 안 지나, 오늘 지나에 갈게. 지나 이따가 보고 뭐, 저거 하든지. 아이고, 내가 아들 갖고 있네. 자유의 몸이다.
빨리 엄마가 사진 한 마리 있다.
아, 알았네. 화장품이 없네. 아, 화장품 요거 있구나.
크림, 크림.
스킨하고 요거 로션이네, 그자?
응?
스킨하고 여기 로션이네, 로션.
저거 뭐, 어디가 보자.
그래.
아들 갖고 이제 뒤집다.
누가? 내가?
어.
아휴, 나도 좀 잘, 그래도 막 건강하게 잘 살고 막, 아이, 그것도 감사해야지. 그래요. 힘들다, 막.
말라노 손나다.
아, 뭐, 무시가 안 나. 하루 종일 있어도.
아니.
하루 종일 있어도 울음소리가 안 나.
아.
손에 발라가.
아니, 오늘은 아, 지금은 도와주네.
아이고, 아, 그래, 순하다. 저거만 닮았다. 지금하고 똑같이 생겨가지고. 시댁 가면 예뻐 죽는다. 아이고, 야, 탤런트가 들라나. 잘생겨가지고. 잘생겼대. 순하대.
눈으로 다 맞아.
유신이하고 똑같이 생겼다. 어릴 때야.
고양이 한 마리 애 아우들 저리 왔는 밥도 안 줬다. 한 마리 와가 저거야, 어찌 되니라고 주방에서 나가는 창문에 거기서 또 누가 있어. 이 수시에가 안 빼지 않으라.
몰라.
안 빼, 뭐. 안 되지. 뭐, 아직, 뭐해. 뭔 뭐, 뭔 태어나놓고 쓰더라. 네가 12시가 된다, 안 자고 마노. 엄마 잠 안 자는 줄 알았나? 이거 먹고 이제 자야지.
습관도 안 되긴 했거든요.
부모님께서 아이들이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살았으면 좋겠고요. 또 제가 평상시에 하다 보니까 현실로 가서.
그래, 전화, 엄마, 언니야 전화 왔다, 전화 한 통화 해줘라, 이런다. 이제 밭에는 이제 끝났다, 이제 안 한다. 아, 그래, 오예. 오예, 오예. 오예.
지방선거라고 하는데 그런데 왜 동시를 그러면 동시가 없었으면 뭐 따로따로 예전에는 나눠서 했다는 얘기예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다 이렇게 따로.
차례대로?
왜 이번 지방선거가 8회 선거이고 또 동시선거인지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아는 것이 오늘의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48년 대한민국 최초의 헌법인 제헌헌법에는 지방.